네, 안녕하세요. 메이퍼스트입니다. 어, 먼저 저희 메이퍼스트의 코킹 시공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아직 의뢰하신 건 아니지만 이 업체는 코킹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궁금하시거나 이제 코킹을 의뢰하고 싶은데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좋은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의 외벽 창틀, 어, 코킹을 할 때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어, 덧방, 부분 제거, 전체 제거. 어, 이거는 누가 정의를 하고 어느 협회나 기관이 정해준 것은 아니지만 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어, 자연스럽게 업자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의 틀이 정해진 거죠. 네, 그래서 명칭은 통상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돼요. 어, 난이도는 전체 제거가 상, 어, 부분 제거가 중, 덧방이 하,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요. 이 난이도의 기준은 기존에 붙어있는 실리콘을 제거를 하느냐, 제거를 한다면 얼마나 하느냐의 기준이에요. 음, 근데 이 기준도 업체마다 또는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덧방과 부분 제거의 기준이 다를 수가 있고, 단 전체 제거는 어, 지역이나 업체 상관없이 보이는 부분, 실리콘 전체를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제거는 아마 모든 업체의 기준이 동일할 거예요. 자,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덧방부터 설명드리면 덧칠하다 할 때 덧방이라고 하는 업체도 있고 덮는다 할 때 덮, 그래서 덧방이라고 하는 업체도 있는데 일단 덧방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어, 덧방은 기존에 붙어있는 실리콘을 일체 제거하지 않고 어, 먼지 제거도 하지 않은 채로 그 위에 실리콘을 이제 시공하는 방법이에요. 들으시기에도 아, 간단한 시공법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 갈라지던 뜨던 상관없이 그냥 덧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덧방은 그냥 실리콘을 새로 입히기만 하는 시공법이다 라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부분 제거입니다. 어, 저희 메이퍼스트는 덧방 시공은 하지 않고 부분 제거 및 전체 제거 시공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희 업체 기준입니다. 어, 부분 제거는 기존 실리콘이 들떠 있거나 갈라진 곳은 공구들을 이용해 제거하고 먼지까지 말끔하게 제거를 합니다. 어, 대신 멀쩡한 부분은 그대로 둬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갈라지지 않았으니까요. 어, 물론 실리콘이니까 엄밀히 따지면 다 제거하고 하는 게 좋겠죠. 어, 그렇다고 멀쩡한 부분은 실링을 하-, 안 하는 것이 아니고 기존 실리콘보다 더 넓게 광폭 시공을 해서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거를 한 후에는 프라이머라는 약품 처리를 하는데요. 아, 간단하게 말하면 실리콘이 잘 붙을 수 있게 접착제를 바르는 건데 이 작업이 동반되지 않으면 실리콘이 금방 떠버려서 수명이 엄청 단축이 됩니다. 어, 저희 업체에서는 부분 제거가, 어, 팀장, 대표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한데요. 어, 이유는 잠시 후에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부분 제거는 실리콘이 뜨거나 갈라진 곳 제거, 어, 멀쩡한 부분은 더 넓게 보강을 하되 프라이머 처리를 해서 실리콘 수명을 더 오래가게 하는 시공법이다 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어, 전체 제거 또는 완전 제거라고 하는 것도 있고 all 제거라고 편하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저희는 일단 전체 제거라고 할게요. 어, 전체 제거는 간단합니다. 어, 수공구, 전동 공구를 전부 동원해서 기존 실리콘이 갈라졌든 갈라지지 않았든 완전히 제거를 하고, 실리콘이 붙어야 할 콘크리트 면까지 면 갈이를 해서 깨끗하게 만든 후에 이제 비어있는 공간에 실리콘이 들어갈 자리 안쪽에 이제 백업재라는 것을 넣어서 단열과 실리콘을 받쳐줄 수 있는 지지대, 지지대 역할을 하게끔 하고 프라이머 처리를 한 뒤에 실링을 합니다. 어, 이게 전체 제거 시공 과정입니다. 자, 설명은 다 드렸고요. 어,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시공할 세대의 상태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시는 곳은 아파트가 지어진 뒤로 어, 한 번도 코킹 시공을 한 적이 없는 창이에요. 어, 그리고 아파트 외벽 상태도 나쁘지 않고 작년에 재도장 페인트를 했다고 합니다. 어, 지어진 지 십 년 정도 된 아파트 치고는 전반적인 실리콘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어, 지금 보시는 화면에 크게 기역자로 실리콘이 갈라져 있는 게 보이시죠? 어, 저 부분은 원래 갈라진 부분이 아닌데 제가 설명하기 쉽게, 그리고 일반적으로 실제로 누수되는 세대에 가면 저렇게 갈라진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도구를 이용해서 연출한 모습이고, 저 기역자 안쪽에 듬성듬성 갈라진 곳이 실제 자연적으로 생긴 틈이에요. 어, 그리고 가뭄에 땅이 갈라지듯, 어, 조각 같은 것들이 보이는 것이 실리콘 위에 붙어있던 페인트입니다. 어, 실제로 페인트는 몇 년 지나면 저렇게 갈라져서 뜨고요. 외벽도 재도장을 오랫동안 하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저렇게 페인트가 갈라지기도 하고, 어, 오래된 아파트는 건물이 노후화가 진행됨에 따라 아예 외벽 콘크리트에 크랙, 균열이 가면서 같이 뜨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되면 외벽 콘크리트 속에 물이 들어가서 터져 나오는 경우에는 이제 백화현상이 일어나면서 석회물이 나오기도 하고, 속에 철근이 있다면 녹물이 나오는 겁니다. 저렇게 실리콘이 갈라지게 되면 비가 왔을 때 벽을 타고 흘러 내려가면서 저 속으로 빗물이 침투하겠죠. 어, 옆에서 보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네, 이 부분도 보시면 실리콘이 갈라져 있으니 위에서 비가 벽을 타고 내려오면 안으로 침투가 되는 거고요. 어, 저 부분은 실리콘이 갈라진 게 아니에요. 음, 아파트가 지어질 때 샤시 업체가 실리콘 마감 자체를 제대로 못해서 저런 경우가 생긴 겁니다. 아무래도 샤시 하시는 분들은 로프를 타고 실리콘 마감을 하시지 않고 내부 안에서 고개를 내밀고 실링을 하시기 때문에 간혹 저렇게 놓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저 부분을 통해 겨울에 냉기가 유입돼서 결로가 생길 수도 있고, 비가 올 때는 일반 비에는 비가 안 셀지 몰라도 비바람이 칠 때면 비가 옆으로 몰아치기 때문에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제는 덧방, 부분 제거, 전체 제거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덧방은 어떻게 시공을 하느냐. 그냥 저 상태 그대로 실리콘을 싸서 덮어버립니다. 어, 기술자마다 조금은 다를 수 있겠지만 프라이머는 사용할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팀장 부분 제거입니다. 아까랑은 보기에도 다르실 거예요. 어, 덧방은 그냥 덮어버리는 거지만 지금은 보시면 뜨거나 갈라진 곳들은 도구들을 이용해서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저 콘크리트 부분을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날개라고 지칭합니다. 저 날개 부분까지 광폭 시공을 해서 실리콘 마감을 할 거기 때문에 피착면을 도구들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긁어내줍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참고하실 내용은 모든 아파트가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샤시틀 자체가 앞으로 저렇게 많이 나와 있어서 기존 실리콘 위치와 날개 면 쪽과 가까우면 광폭 시공이 가능한데, 어, 틀 자체가 내부 안쪽으로 더 들어가게 되면 날개면과 멀어지기 때문에 날개면은 덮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날개를 덮는 거는 해당 세대 상태와 팀장 재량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 옆부분도 보시면 갈라진 곳은 제거하고 날개면은 도구를 이용해 긁어내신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저 날개 부분과 제거된 상태에 기존 실리콘 전체의 프라이머를 도포하고 실링을 해서 마감을 합니다. 자, 확실히 덧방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긴 수명과 함께 누수가 잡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대표 부분 제거예요. 어, 대표 부분 제거는 저 샤시 틀 면을 기준으로 수직으로 했을 때 걸려있는 실리콘을 모두 제거합니다. 어, 팀장 부분 제거도 충분히 누수를 잡기에 요건이 충족된 제거 상태지만 대표 부분 제거는 좀 더 신경 써서 제거를 더 진행한 상태예요. 그리고 날개 같은 경우는 아까 영상이랑은 다르게 콘크리트 면이 굉장히 깨끗하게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라인더로 날개면을 연마한 거거든요. 그런 페인트 및 이물질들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저 날개 피착면에 프라이머를 바르면 흡수도 잘 되고 실리콘이 잘 붙게 돼서 수명이 더 길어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어, 근데 대표 부분 제거는 모든 면을 그라인더로 연마하는 것은 아니고 누수에 취약한 창틀 상하 좌우에 있는 모서리 면과 그 밖에 그라인더로 연마하지 않으면 안 될 부분이 있다면 그 당시 상황을 고려해서 진행을 합니다. 네, 이번에는 대표 전체 제거입니다. 어, 전체 제거는 실리콘이 닿게 될 모든 콘크리트 면 그리고 날개 면까지 필요하다면 그라인더로 연마를 하고요. 이 샤시에 붙은 기존 실리콘과 이물질들을 도구를 이용해서 같이 제거를 합니다. 어, 이렇게 옆에 기존 실리콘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실리콘이 붙을 피착면을 깨끗하게 하고 기존의 내부를 채우고 있던 실리콘은 모두 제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누르고 있는 게 백업재라는 거예요. 이거를 전체 제거 시에는 꼭 넣어서 내부의 공간을 채우고 단열 역할을 함과 동시에 실리콘이 점성이 있는 액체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흘러 넘어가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옆에도 보시면 그라인더로 연마를 했고 기존 실리콘을 제거하고 백업재 충진을 했습니다.
자, 이제 프라이머를 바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손은 카메라를 들고 찍다 보니까 좀 부자연스럽긴 한데요. 어, 프라이머가 콘크리트 면에 닿다 보니까 색이 변하면서 흡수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콘크리트 피착면에 페인트나 이물질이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으면, 어, 저런 식으로 흡수가 되지는 않고 페인트나 이물질 겉표면만 묻게 되어서 나중에 페인트가 뜨게 되면 실리콘도 같이 들떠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피착면 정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실리콘 마감을 한 상태고요. 어, 노란색은 모양을 그래도 보기 좋게 잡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상태입니다. 어, 저거는 시공이 완료되면 제거를 하고요. 옆면도 마감이 잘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너 모서리면과 옆에 같이 시공했던 부분을 이어서 시공을 끝낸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일부러 모서리면과 조금 동떨어진 곳에 다른 부분을 같이 제거해서 시공을 했고, 그 사이에 아무것도 제거하지 않은 부분을 뒀어요. 그리고 같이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 부분이에요. 어, 제거를 하지 않은 곳이죠. 자, 그런데 어떤가요? 다 완성된 상태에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느껴지지가 않죠? 어, 덧방 부분 제거, 전체 제거는 기존 실리콘 제거의 정도, 즉 얼마나 제거하느냐와 백업재 충진 및 프라이머 사용 유무 등의 차이가 있을 뿐, 어, 실리콘 마감 모습은 거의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업체를 선택하실 때 두루두루 잘 알아보시고 믿을 수 있는지 신뢰가 가는지 확인을 잘 하시고 맡기셔야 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시공 방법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어, 저희 메이퍼스트는 덧방 시공은 하지 않고 부분 제거, 전체 제거 두 가지 방법만 하고 있는데요. 어, 이유는 덧방은 제거 자체를 하지 않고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기 때문에 수명이 짧아서 그 하자율이 높아요. 그럼 고객님께서는 믿고 맡겨주셨는데 이리저리 불편하시고 시공해드린 저희도 마음이 편치 않을 뿐더러 에이에스를 하러 가는 수고가 들어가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희 기술자들은 자기들의 자존심을 걸고 열심히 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영상 보시면 부분 제거가, 어, 팀장 부분 제거, 대표 부분 제거 두 가지로 나뉜 것을 보셨을 텐데요. 어, 이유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라인더로 제거를 하는 것 자체가 위험한 작업이기도 하면서 시간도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기술자들보다는 대표가 직접 시공을 하면 나의 회사고 나의 일이기 때문에 더 디테일하고 신경 써서 해드리게 되거든요. 어, 굳이 이 정도는 넘어가도 되는데 하다가도 아, 아니야, 더 신경 쓰자 라는 마인드가 돼요. 어, 제가 예전에 업체에 소속되어 있을 때와 이렇게 업체를 차리고 대표가 되어서 시공할 때 마인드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어, 더불어서 그라인더를 쓰는 것 자체가 어, 전체 제거가 아닌 이상 쓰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대표 부분 제거에는 제일 취약한 부분인, 어, 창틀 양쪽 상 하부 모서리 면과, 어, 제가 보았을 때 그라인더가 필요한 부분을 한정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조금의 메리트를 더 넣어두었어요. 그래서 구분을 해뒀습니다.
어, 견적 금액적인 부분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 세월이 흐를수록 물가가 올라가고 인건비가 이제 올라가게 되니 이 영상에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시간이 흐르면 이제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금액 관련해서는 홈페이지나 전화 상담을 통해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 할 내용들이 많지만 시공 방법을 가장 간단하게 뭐 소비자 입장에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어, 이외에 누수 관련된 내용들이나 그 밖에 자세한 내용들은 어, 앞으로 올라갈 영상들을 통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전화 문의 주시면 설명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